마태복음 6장 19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9절 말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땅에 쌓아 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